여러분 안녕하세요. 병오년 운세보기 세 번째 시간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이 시간은 지지의 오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이제 우리가 지지는 아, 항상 이제 어떤 어, 때가 왔다, 어떤 시간이 왔다, 또는 환경이 어떠하다를 나타내는 아, 특징을 가집니다. 그리고 오화의 특징은 이제 오화는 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수정하는 때이다. 수정하는 시기입니다. 또 오화는 이제 대개 기술 환경이다, 공학 환경이다, 또 재무 환경이다, 또 운동과 신체를 연구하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먼저 오화는 자라서 번식시키는 능력, 독립시키는 능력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독립시킨다, 뭐 분열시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이 그 독립과 분열이 이제 어, 목이 잘 자라서 성장해서 출산케 하는 이 능력 분열을 오화가 담당을 하는데요. 그럼 대개 이제 어, 분열을 하니까 뭐 다르게 표현하면 집에서는 누군가가 독립을 하거나 자식이 학교를 어, 뭐 위해서 어디 멀리 어, 집에서 이렇게 나가거나 이렇게 어, 본인이 나가거나 아니면 자식이 나가거나 이런 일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누군가가 독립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오화가 목을 분열시키는 그런 특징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목을 제대로 분열시키려면 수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금생수가 되어야서, 되어야 성장을 시키고 번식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 이제 오화는 금생수가 안 되면 어, 키워서 어, 뭐 번식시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오화는 금생수가 안 되면은, 그러니까 금생수가 된다는 게 이제 현명하거나 지혜롭거나 지식이 훌륭하거나 이런 그 목, 이런 사람을 키워줄 어, 수가 없으면, 금생수가 안 되면 이제 그런 어, 이렇게 지식이 있거나 지혜롭거나 어, 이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키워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 오화가 이제 분열이나 어, 뭐 번식을 하는데 수가 부족하면 이것이 마르거나 터져버려서 그 대개는 번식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내냐면 수가 부족하면 마르거나 터지니까 대개는 이제 실패하는 표, 어, 결과를 나타내는데, 사업을 이제 시작했다면 사업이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시작했으면 성, 금생수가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음, 되겠습니다.
그 이제 오화는, 어, 이 병오년의 오화의 수화기제를 만약에 조금 설명을 하면, 이 병오년은 이제 갑목이, 음, 병화에 의해서 설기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병오년이 이제, 어, 갑목은 병화에 의해서 설기가 되고, 그 다음에 오화를 만났잖아요. 그러면 이 오화는 갑목의, 어, 십이운성으로 표현을 하면, 어, 사를 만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갑목이 죽는 자리를 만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죽는 자리니까 많은 것을 얻는다. 그러니까 죽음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뭔가를, 어, 얻고 뭔가를 가져올 수 있, 있다. 이것을 이제 통변을 하면, 어, 많은 사람들이 죽는 거니까 뭐 실패하거나 망하거나 이런 거에서, 어, 이익을 얻는 경우가 생긴다. 그걸 이제 표현을 하면 보궐선거 또는 급매, 어, 물을 급매로 나온 물건을 사서 이익을 챙기거나 경매 또는 이런 부실채권들이 만연해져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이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죽은 것들이 뭐 너무 많이 널려 있다. 그러니까 실업자나 또는 뭐 위태로운 사람, 위기에 처한 사람, 또는 위기에 처한 회사를 상대로 이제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병오년의 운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목이 이제 갑목이나 을목이 망한 것을 이렇게 차지를 하려면 이제 정화가, 멸화지기에 정화가 있어야 이 정화가 다시, 다시 재조립하거나 다시 인화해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실을, 남의 부실을 이용을 해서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운세가 병오년의 갑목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오화는, 어, 천간에 금이 있어야, 천간에 금이 있어야 이 오화가 자기 능력을 최대로, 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온 것입니다. 천간에 목이 있으면, 갑목처럼 갑을목이 있으면, 어, 타인의, 남의 잘못, 남의 실패, 남의 위기를, 어, 이용해서 내가 이제 이익을 취하고 남의 것을 차지하는 그런 운입니다. 그 다음에 천간에 이제 금이 있어야 이, 어, 오화가 금이 있어야 자기가, 어, 이제 취할 것이 있고 자기 능력을 최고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된다라고, 어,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아, 병오년이니까 그러면 천간의 금이라는 것이, 어, 천간의 경신금인데요. 이제 신금은 조금, 음, 다른 것들을 더 살펴봐야 합니다. 신금이 이제 병오가 너무 염상하여 신금이, 어, 소될 수 있는 상태에 에, 는 지금 설명은 아니고요. 천간에 금이 있어서 금을 잘 재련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천간에 금이 연간에 있다, 경신연생이다, 그러면 이제 명예나 지위를 얻는다, 이렇게 어, 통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월간의 경신이다, 경신월생이면 이제 땅을 넓히고 자기의 그, 어, 재산을 어, 넓힐 수 있다. 그 다음에 일간인 경우는 경신일주는 이제 사람을 얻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천간의 금은 항상 병화가 있어야 성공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병오년의 월지, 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길어지면 잘라서 하겠고요. 이제, 어, 병오년의 인월인 경우는, 인월은 이제, 어, 묘목에 불과해요. 그렇지만 이제 병화가 오면 크게 성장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인월이 사화를 만나면 가시가 이제 벌어집니다. 그 다음에 인목이 오화를 만나면 이제 삼합을 이루잖아요. 그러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기 때문에 번식이나 독립이나 확장을 할 수 있고 직업적인 협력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인월은 갑병이니까 자기가 학습한 것, 자기 실력을 이렇게 내보이고 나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월이 오화를 만나면 목적이 생긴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목적, 이제 직업적인 그런, 어, 결합을 통해서 내가 이제 협력할 일도 생기고, 또, 어, 자기의 일이 이제 성공을 하고, 또는 직업적인 인도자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화가 직업적인 인도자이고 직업적인 목적인 거죠. 그래서 오화를 만나서 인오해서 이제 협력을 하여 성과를 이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이제 올해 인월생들은 좋은 운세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인, 어, 묘월은요. 묘월도 마찬가지예요. 묘월도 묘목은 농작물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어, 인목과 마찬가지로 병화를 보면 크게 성장을 하고 사화를 보면 가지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묘목이 오화를 만나면 또한, 어, 지엽이, 어, 혹시 만약에 이제 묘목이 오화를 만나서 지엽이 마르거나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과정을 거치지 않고 욱자라서 금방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묘월이 오화가 왔을 때 습기가 부족하면 실력을 자기가 발휘하기 어렵다. 그래서, 어, 묘월도 오화를 만나면 번식하려는 목적을 가져요. 근데 번식하고 확장하고 성과를 얻고자 하는데 이때는 더욱더 수가 있어야 합니다. 수가 있어야 번식과 독립과 확, 확장을 하는, 어, 그런 한 해가 됩니다. 수가 없으면 네, 이제 내가 확장을 하였다, 내가 번, 저기, 어, 확장하는 어떤 거를 하였다라고 해도 번식에 실패할 가능성이 많지요.
진월은 이제 진월은 진토는 항상 목의 성장의 기반이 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 진토가 목의 성장의 기반이 되려면 수와 화의 어, 수가 화가 수화가 있어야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 진월은 목을 키우기 위해서는 수화가 배합이 되어야 옥토를 이루어서 목을 키울 수 있는데요. 만약에 진월이 목이 없으면 목적이 없는 거예요. 키워야 되는 나무가 없기 때문에 목적을 어, 없다. 그래서 반드시 어, 목, 목이 있어야, 갑목을 있어야 목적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화는 만약에 이 진토에게 오화가 오면 이 오화가 진토를 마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마르게 한다는 게 이제 너무 지나친 활동을 해서 어, 목의 기반이 목을 마르게 할 거니까 목의 기반을 상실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월도 반드시 사주에 수가 있어야 번식이나 독립이나 확장을 하는 건 똑같은데 아, 성공할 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사월. 사월은 어, 우리가 항상 사월생을 표현할 때 타인의 성장을 무조건적으로 도와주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오화는 될 놈만 키운다 이러는데 사월은 타인의 어, 성장을 항상 도와주는 촉매 역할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사월이 오화를 만나면 역시 자기가 키우던 그 목의 변화를 유도를 해야죠. 독립시키려고 해야 되고, 예, 분열, 번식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때도 사월이 오화를 만나면 금생수가 풍부해야 돼요. 금생수가 충분해서 충분한 수분이 뒷받침되어야 이 사월이 오화를 만나서 자기 활동의 실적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금생수가 부족하면 이제 실적을 어, 확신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생이 이제 오화가 있는 사람은 매도, 어, 매도가 일어나고 또 매도 후에 반드시 다시 곧 사게 되는데요. 사월생이 오 년에 이제 어떤 물건을 사느냐, 자기가 평생 살 집을 어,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평생 살 집 또는 노후 대책용 그런 어, 물건을 사게 된다. 이렇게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이 병오년을 만나면, 오월이 오화를 만나면 자기 운에 온 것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일이 두 개로 중첩이 된다. 그래서 투잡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이 오화를 만나면 격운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오화를 만나면 이제 격운이니까 나가야 되잖아요. 진출한다, 확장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게 이제 오화를 만났으니까 경쟁하러 또 나갑니다. 그리고 이 경쟁을 하는 이유는 이익을 위한, 이익을 내기 위한 변화를 이제 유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오의 열기를 자제시키는 수의 기운이 있어야 되고, 그 수가 변화를 통해서 이익을 내게 해주는 금이 또한 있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생이 오화를 만났으면 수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당연히 금이 있어야 성공을 한다. 그러면 천간에 금이 없으면 음, 크게 좋은 실적을 얻거나 결과를 얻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봅니다. 네, 제가 오월생인데 저는 경금이 없어서요. 예. 그 다음 미월이요. 미월은 이제 오화를 만나면 그 오라는 새로운 계획이 생겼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미도 계획인데, 어, 오를 만나면 오미니까 오가 상사, 양을 만났으니까 상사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계획에 동반되는 상사, 뭐 동업자, 주인, 뭐 여자분인 경우는 결혼할 남자 또는 사업할 동업자가 생기는 것이 미가 오를 만날 때입니다. 그러니까 오가 나보다 큰, 어, 단위가 큰 주인인 거죠. 그래서 나보다 단위가 크고, 어, 상하의 개념으로 나의 윗사람인 경우로, 어, 오화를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오화가 오면 항상, 어, 실적, 이익을 위한 변화를 시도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토에게는, 어, 오화보다는 어, 조금 더 작은, 작은, 어, 그런, 어, 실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토가 오화를 만나면 항상 변, 변화를 하는데 이제 본격적인 변화를 거친다. 그래서, 어, 이 미토는 오화를 만나면 항상 실용적인 가치를 중시 여기고 실용적인 행동으로 이제 결과를 낳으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천간에 금이 없으면, 아, 천간에 금뿐만 아니라, 아, 천간에 경 또는 지지, 신금이 있어야 이제 결실, 실적 이런 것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변화를 시도하고, 어, 실용적으로 행동을 해도 성공하기는, 어, 어렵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신월생이, 어, 병오년에 이제 신금은 이제 목생화의 왕성한 기운을 이렇게 수렴을 해가지고 금생수로 전환하는 임무를 하는데요. 이제 신금은 신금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신금은 이미 잘 개발이 돼서 사용 가능한 제품이다. 또는 사용 가능한 지식이나 정보에 해당하는 게 신금인데요. 그리고 또한 신금은 신월은 경금의 뿌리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와중에 오화를 첨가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월에는. 그러면 이 오는 지식이나 지혜, 새로운 계획 또는 후원자, 뭐 스폰서, 투자자 이런 걸 의미하는데 신월이 이런 지식이나 지혜나 새로운 계획이나 투자자를 만난 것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제, 어, 변화가 일어나는데 뭐 상호나 브랜드를 교체할 수도 있고요. 어, 지적재산권, 특허 이런 것, 허가 이런 것들의 변화가 발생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 다음에 유월생이 어, 병오년에 오화를 만나면 유금은 원래 완성된 제품이잖아요. 또는 완성된 능력 이런 것을 나타내는데 이제 유금이 수를 만나서 이렇게 유통이 되고 또 화를 만나서 가치가 이렇게 빛나고 돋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금이 병화나 사화를 만나면 항상 인기가 상승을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유금이 정화나 오화를 만나면 이제 금소될 수 있으니까 소멸돼서 번복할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병오년은 열기가 굉장히 치열한, 열기가 높은 오화를 유금이 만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병오년에 유금이 파괴될 수 있어요. 그래서 번복해서 다시 시작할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피하려면 자수나 계수가 있어서 유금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가 있으면, 수가 있으면 이제 재생이나 번복이나 어떤 어, 재학습이나 재훈련을 통해서 다시 성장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이제 오화는 마찬가지로 지식이나 새로운 계획이나 여기 위에서 말씀드린 후원자나 투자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월과 천간 신금을 이제 병오년에 잘 어, 운세를 살펴보아야 한다. 그러면서 어, 이제 다시 신금일간을 얘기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술월생이 오화를 만날 때, 술토는 우리가 항상 이제 곡물을 수확하여 저장하는 창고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금이 있으면 금을 저장해 놓은 창고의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 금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결실 또는 뭐 차원 높은 기술 같은 것을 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술토가 오화를 만나면 기술 창고다 이런 말을 할, 하잖아요. 그럼 이제 술토가 오화가 오면 이제 기술이나 자금을 지원하는 역할을 술토가 합니다. 근데 어, 이때에도 만약에 수가 없으면, 술월생이 수가 없으면 가치를 인정받을 수 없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술월생이 오화가 오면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집거 중에 다시 활동을 시작한다. 만년과장, 만년부장이 이제 움츠리고 있다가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한다. 그래서 진급하는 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 오, 병오년은 이제 술월이 오술 삼합이잖아요. 그럼 이제 오술 삼합일 때는 항상 이제 납품이 이루어지거나 납품 계약, 판매 계약이 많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술월생이 병오년에 좋은 운세인데, 술월생 중에서도 영업직, 서비스직, 사무실을 개업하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인 경우는 이제 어, 영업이 잘 되고 단골이 늘고, 그래서 이제 계약 성사가 돼서 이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월생이 학생이면 학생이 이제 시험 붙는, 어, 시험에 합격하는 운세다. 국가자격증 시험에 합격한다. 고시에 붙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술월생이 병오년에는 이제 판매, 개인적으로 판매하는 분, 유통업 하는 분, 이제 수험생 이런 사람들에게는 예, 병오년이 좋은 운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해월이 병오를 만나면 이제, 어, 해수라는 게 오랜 세월 축적된 지혜와 지혜 같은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해수가 유용한 역할을 해주고, 금생수가 되면 타인에게 혜택을 주는 그런 해월입니다. 근데 이럴 때도 이제 토가 있어야 흐름을 오래 유지하고, 그 다음에 아, 목을 만나야 목적이 있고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근데 해월이 목이 없으면, 어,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하거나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병오년에 목이 있는 해월생, 목이 있는 해월생은 이제 목적이 생기는 운이고, 어, 영업실적이 최고로 올라가고, 또한 영업실적 상승뿐만 아니라 지위 상승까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렇게 해월생이 목이 있으면 지위 상승, 어, 실적 상승을 하는데 사주에 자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자오가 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것도 이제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월생, 자월생이 이제 병오년에, 어, 병오년에 이제 오화 목적을 만납니다. 그럼 자수는 인간이 사용하는 물이잖아요. 그러면서 자수를 우리가 지식이다, 종자다, 계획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 자수는 병화를 만나야 흐르고 금생수, 금의 생을 반, 만, 만나야지 이제 자기의 목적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수는 이제 오화가 목적, 오화에게 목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 어, 병오년은 이제 자수에게 목적 오화가 온 것입니다. 그럼 이 오화는 금전이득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자수는 생산계획인데 오화는 이익을 내려는 계획이죠. 그래서 자수가 오화를 보면 이익의 결론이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오가 상충이니까 자오만 만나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사주의 지지의 인과 진이 있으면 이 목적의 이익이 결론이 나고, 인과 진이 없으면 어, 자수는 이제 어, 제, 다시 계획하고 자제하거나 보류하거나 이런, 아직은 뭐 결실을 내기 어려우니까 현장 실습을, 실습을 해야 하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가 아, 자수에게는 이익 창출 목적 또는 투자 전략, 컨설팅 이런 걸로 이제 이익을 만들고자 하지만 어, 어, 인진이 없으면 이제 그 이익이 결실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가 신자가 있다. 예, 병오년에 신자가 있으면 또 이제 이익 목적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월의 병오년을 보시면요. 축월은 어, 축토는 이제 금생수가 응결된 지하의 수원이다. 이렇게. 근데 이것이 어, 지하의 수원, 축토의 지하 수원이 활용되려면 병화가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축월이 병오년을 만나면 당연히 예, 응결된 지하의 수가 해동이 돼서 활용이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병오년은 활, 그러니까 이 열기가 너무 높기 때문에 금이 왕해서 금생수가 원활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이제 축토는 자수의 명령을 어, 인목에게 전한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자축인 그러면 이제 축토가 자수의 명령을 어, 인목에 전달을 하는데, 여기서 축토가 오화를 만나면 이제 자수의 명령을 거부하게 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제 원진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원진은 다른 기회에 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자수는 작은 목적이고, 어, 아이고, 자수는 큰 목적이고 축토는 작은 목적, 소규모 전략과 같습니다. 그래서 축토가 오화를 만나면 목적의식이 생긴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인과 진이 축, 축월의 사주 안에 인과 진이 없으면 목적의식이 생기고 어, 실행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인과 진이 없으면 이제 생각만 하다가 아, 고민만 하다가 예, 그냥 실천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예, 이제 아, 오화의 특징과 오화가 월지를 만났을 때, 월지가 오화를 만났을 때 설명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